자, 이번에 ing, pp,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어, 이게 아니다. 잠깐만. 자, 분사. 어, 어, 준동사, 준동사 있잖아. 이게 영어의 우리 문법 파트에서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파트 중에 하나야. 어, 여기를 확실히 해놔야 돼. 특히 이제 뭐, 이제 우리가 고등문법이니까 고등부에서 아주 많이 나오는 문제니까 특히 내신, 음, 잘 공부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이제 분사 역할이 뭐야? 분사는 기본적으로 현재 분사, 과거 분사잖아. ing랑 누가 있다고? 피피가 있지. 자, 얘의 원래 역할이 뭐니? 얘는 형용사야. 기본적인 역할이 형용사고, 자, 그럼 형용사는 원래 역할이 뭐야? 명사 수식이지. 그렇지. 자, 요거에 관련된 시험이 나와. 첫 번째로. 그래서 어떻게 냈냐면, 첫 번째가 여기 명사가 있는겨. 네, 이제 이 명사를 ing나 피피가 각각 수식하는 거야. 어디서 수식한다? 앞에서도 수식하고 뒤에서도 수식을 한단 말이야. 물론 문제는 이게 압도적으로 많아. 얘도 안 나오는 건 아니야. 영어에서는 명사를 어디서 수식한다고? 그렇지. 앞에서도 수식하고 뒤에서도 수식한다. 자, 언제는 앞에서? 얘들이 단독으로 수식할 때는 앞이고, 다른 말과 보통 합치면 뒤에 수식한다겠지. 이거 후치 수식이라 한다 했잖아. 자, 현재 분사는 보통 누구랑 같이 오냐면 목적어나 전명구가 같이 오는 거야. 자, 여기서 전명구라는 거는 부사를 얘기하는 거다. 부사. 전명구 중에 누가 제일 많으니까? 부사가 제일 많지. 자, ing는 뭐요? ing는 전명구가 일이야. 그 다음에 전명구가 아니면 누가 온다? 그렇지. 부사가 오는 거. 뭐 이 전명구도 부사야. 자, 그러면 현재 분사하고 과거 분사 중에 뒤에 목적어랑 같이 수식하는 건 누구다? 자, 뒤에 목적어 오는 거 ing밖에 없다. 뒤에 명사랑 같이 수식하는 거 무조건 ing야. 자, 그럼 이게 현재 분사의 해석이 뭐야? 자, 그렇지. 뭐뭐 하는, 하고 있는.
얘는 뭐니? 뭐뭐 해진, 된, 당한, 받은이지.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시험 문제 이거냐 이거냐 고르게 돼도 있고 아니면 피피에 밑줄 그어 있지. 또는 아이엔지에 밑줄 그어 있거나. 그럼 아이엔지에 밑줄 그어 있으면 피피로 바뀌어야 되는 걸 물어보는 거잖아. 피피에 밑줄 그어 있으면 아이엔지로 바뀌어야 되는 걸 물어보는 거지. 이거 어떻게 맞추느냐면 얘가 의미상 주어야, 수식받는 게. 이 명사가 하는 거면 뭐야? 아이엔지고 이 명사 수식받는 명사가 당하는 건 피피야. 얘도 마찬가지. 앞에 수식할 때도 이 명사가 하는 거면 아이엔지가 오는 거고 얘가 당하면 뭐가 온다? 피피가 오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울고 있는 소년 할 때 a crying boy 이렇게 울고 있는 소년이지. 자, 이때 울고 있는 게 누가 울고 있는 거야? 소년이 우는 거잖아. 현재분사 이렇게 수식하지. 근데 이게 이제 다른 말하고 붙이면 crying in the room이라고 해봐. crying in the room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 명사 뒤에 아이엔지가 있지. 이것도 하나의 패턴이잖아. 선생님이 알려줬지? 명사 뒤에 ing 패턴 있으면 아이엔지가 얘를 수식한 현재분사다. 그럼 얘가 수식할 때 아까 얘기했지만 전명구나 명사랑 같이 수식한다고. 여긴 전명구와 같이 자동사 이렇게 수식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이엔지가 맞는 거잖아. 근데 자, 이때도 여기서 우는 건 누구야? 이 소년이잖아. 그러니까 crying이 맞는 거라고. 자, 이해됐어? 이 수식받는 명사 입장에서만 수동 능동을 따져서 ing, 피피를 하는 거야. 자, 이게 첫 번째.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갈게. 두 번째 분사구문. 자, 분사구문은 맨 앞에 누구로 시작하는 거야? 그렇지. 아이엔지로 시작하거나 누구야? 피피로 시작하지. 오케이. 야, 분사구문을 모르는 사람들은 분사구문 해석 원리를 다시 보고 와. 분사구문 해석 원리 보면 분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이 있거든. 자, 이렇게 주어 동사 올 거 아니야? 자, 이 분사구문의 뜻이 이주시대 양보잖아. 어? 알았지? 이주시대 양보 맞지? 자, 그러면 이 문제가 맨 앞에 아이엔지나 피피가 나오고 컴마가 나오면 분사구문 문제인데 아이엔지에 밑줄 그어 있으면 피피냐 물어본 거고, 그지? 피피에 밑줄 그어 있으면 이거를 물어본 거잖아. 자, 아이엔지는 아까 여기서 굉장히 큰 힌트가 있는데 얘는 누가 있어야 된다? 명사가 있어야 돼. 얘는 누가 있다겠지 아까? 제일 많이 누가 들어간다고? 전명구. 자, 뒤에 그러면 전명구나 부사가 있으면 피피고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아이엔지인 거지. 맞지? 자, 근데 이거를 만약에 좀 더 정확히 따져보자면 이 분사구문의 주어는 얘잖아. 그지? 주어가 같을 때 생략한 거라 얘가 얘, 여기에 주어거든? 이 주어 입장에서 얘가 하는 건 ing고 얘가 당하는 건 피피야. 자, 이게 ing인지 피피인지 해석하는 자기 뭐야? 답을 고르는 방법은 몇 가지다? 그렇지, 두 가지다. 자, 근데 이게 어떻게도 나온다고? 자, 이게 이런 모양으로 나올 수도 있지. 접속사 있을 수도 있잖아, 앞에. 접속사 입구다가 누가 나온다고? ing나 피피가 이렇게. 똑같이. 자, 그러면 얘도, 얘도 얘랑 마찬가지야. 자, 이 ing는 누가 있다고? 목적어가 있겠지, 그지? 이 피피는 누가 있다고? 전명구가 있다. 이렇게. 이거는 부사가 있겠지, 그치? 어. 그래서 목적어랑 같이 수식하면 ing, 자, 목적어랑 같이 있는 분사구문은 ing가 맞고, 전명구가 있으면 피피가 맞는 거야. 이게 뭐뭐 하는 뭐뭐의 진이잖아. 능동수동 알잖아, 이건. 그치? 이 문법 설명하는데 능동수동마저 모르면 이거 설명이 안 돼. 자, 이게 아주 많이 나오는 문제야. 자, 이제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세 번째. 아, 색깔이, 자, 세 번째. 이렇게 되는겨. 주어동사 나와 가다가 뒤에서 ing 나오는 거 있잖아. 얘도 잘 나오지, 이거. 아주 잘 나오는 거야. 만약에 컴마 뒤 ing도 하나 패턴이라 했잖아. 이게 분사구문의 패턴인데 컴마 뒤 ing 앞에 누가 있다. 어, 주어 당, 동사가 다 있다. 그럼 얘가 ing야. 특히 누가 있겠어, 이게? 목적어가 있겠지? 물론 자동사면 목적어가 없다. 아까 뒤에 어, 어디 갔지? ing 뒤에. 어, 여기 전명구가 오잖아. 이 ing 뒤에. 얘는 이거 부사란 뜻이야. 부사일 때 나오거든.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여기 뭐뭐 하면서 얘는 피피로는 잘 안 내, 시험에. 자, 네 번째 간다, 이제. 네 번째가 with가 나오는 게 with. with 명사 플러스 ing냐 피피냐. 자, 요것도 자, with, with 다음에 자, 누가 나오고 명사가 나와. 원래 with는 전치사니까 뒤가 뒤에 누가 있어야 돼. 그치? 명사가 있어야지. 명사가 있고 그 뒤에 누가 들어가면 ing나 피피가 들어가면 이게 분사구문이잖아. 뭐뭐 하면서 뭐뭐인 채로지. 뭐뭐 해서도 되지. 자, 이때 여기가 ing가 맞냐 피피가 맞냐 이걸 물어볼 때 이 명사가 의미상 주어야. 자, 얘가 하는 거면 ing, 얘가 되는 거면 피피야.
해석이 뭐야? 얘가 이거 하면서 얘가 이거 된 채로지. 자, 여기는 보통 하면서로 하는 거야. 얘가 이걸 주어로 하는 거야, 해석할 때. 얘가 이거 하면서 얘가 이거 하는 채로. 피피가 나오면 얘가 이거 된 채로. 자, 보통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여기도 중요하고. 자, 이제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자, 앞에가 음, 무슨 동사지? 아, 지각동사. 오형식 있잖아. 자, 여기가 지각동사야. 자, 그럼 지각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뒤에 누가 온다? 아이엔지나 피피가 와야지. 자, 얘는 아이엔지나 누가 온다고? 피피. 이렇게. 지각동사는 보다 듣다잖아. 그럼 누가 오니? See, watch, hear, listen to. 자, 보다로 더 가볼게. Look at, 그 다음에 observe, 관찰하다, 그치? Notice, find, 그 다음에 feel, 이런 거. 자, 이건 무조건 외워야지. 보다 듣다를 먼저 외우고, 보다 듣다가 아닌 걸 나중에 외우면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지각동사 다음에, 자, 이 목적어가 하는 거면 아이엔지고 당하는 거면 피피지, 해석이. 그러니까 만약에 see를 넣었다고 쳐보자고. 그러면 보다 누가 하는 걸 뭐 하는 걸, 보다 누가 뭐 되는 걸이야. 자, 이해됐지? 어, 이 목적어 입장에서 따지는 거다, 항상. 우리말로 여기가 이가고 여기가 뭐뭐 하는 것을이라 했잖아, 해석이. 여기는 뭐뭐 되는 것을이고. 어, 그러니까 얘가 하는 거냐, 얘가 되는 거냐로 따지면 돼. 자, 그래서 지각동사는 동사 원형도 오지, 동사 원형과 이 아이엔지는 해석이 거의 똑같아. 자, 지각동사 목적어 아이엔지하고 동사 원형은 뭐뭐 하는 걸 본 거고, 피피가 오면 뭐뭐가 된 걸 본 거야. 자, 일곱 번째 갈게. 아, 여섯 번째구나. 사역동사. 자, 이렇게 써야지. 자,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피피가 오는 게 사역이야. 이게 사역이지. 자, 사역동사의 대표적인 게 누구니? Let, make, have, 이렇게. get까지 있어, get. 이렇게. Let, make, have, get. 자, 근데 약간 다르니까 잘 들어봐. 이 해석이 여기가 이가거든. 누가 이쪽이 뭐뭐 하도록이야, 해석이.
사역이라는, 이 사역이라는 뜻이 원래 무슨 뜻이냐? 사역동사가 사역이 시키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시키다 누가 뭐 하도록이야. 여기 만약에 사역동사의 목적어가 사물이잖아. 사물이면 무조건 피피가 와야 돼. 그래서 시키다 누가 뭐 뭐 되도록이야. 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누가, 야, 어떤 사물한테 뭐 하도록 시킬 수 있어, 없어? 뭐 하도록 시킬 수가 없지. 그러니까 사역동사의 목적어가 사물이 무조건 피피다. 그래도 여기도, 여기도 이제 통하는 건 이 목적어가 의미상 주어라. 얘가 하도록 시킨 거는 원형이고 얘가 되도록 시키는 건 피피다. 자, 오케이? 잘 외워두고. 자, 이제 아, 내용을 좀 더 설명할 건데, 자, 멈춤을 누르고 먼저 필기. 필기한 다음에 마지막 내용 하나를 더 설명할게. 자, 버튼 누르십시오. 멈춤 누르고, 자, 필기 시간 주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이제 감정분사. 감정분사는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 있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동사의 분사 형태를 얘기하는 거야. 이런 거. 자, interest, surprise, 또 뭐가 있을까? tire, 뭐 bore, 또 뭐가 있니? interest, surprise, tire, bore, 또 뭐가 있지? 음, embarrassed를 해볼까? em, embarrassed. 자, 이렇게. 자, 여기 분사를 해봅시다. interest가 동사로 무슨 뜻이야? 이거 동사로 뜻을 모르는 애들이 너무 많아. 흥미를 불러일으키다야. 자, 그럼 분사 중에 ing가 해석이 뭐라 했어? 이게 뭐뭐 하는이잖아. 하는, 하고 있는이지. 그러면 흥미를 불러일으키는은 이거지. interesting. 그지? 그러면 ed는 뭐뭐 해진이지. 그러면 흥미가 불러일으켜진이 뭐야? interested지. 자, 이 얘기는 뭐냐면, 봐. 흥미가 불러일으켜지는 감정이 흥미가 생긴 거잖아. 그지? 이걸 감정분사라고 한단 말이야. 이게 뭐뭐 해진 된이잖아. 즉, 감정분사의 ed는 주어가 누가? 감정만 있는 사람이 돼. 얘는 누가 있어야 된다고? 감정이 있는 동물이나 누가 돼야 된다? 동물이나 사람 같은 경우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야. 수식을 받는 거거든. 문장의 주어든 상관없어. 자지? 그래서 interest는 주어가 누구라고? 의미상 주어가 문장의 주어도 되고 의미상 주어도 마찬가지요. 누가 된다? 사람이나 동물이 맞아.
이렇게. 얘는, 얘는 둘 다 되지. 왜냐면 동물이나 사물이 나한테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단 말이야. 그치? 사물도 동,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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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 다 돼. 사람, 사물, 동물이 다 돼. 근데 우리가 실제 문제 풀 때는 이제 얘가 많을 뿐이지. 여기도 얘가 많은 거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사물일 때는 ing고 사람일 때는 ed다 이렇게 가르치거든. 자, 이해됐어? 여기까지? 자, 하나 더 가볼게. 서프라이즈도 뭐가 돼, 그럼? surprising. 놀래키는. surprised는 논란이지. 놀란 거는 감정이 있어야 되니까 사물은 절대 안 돼. tire, tiring. 피곤하게 하는. tired는 피곤한. 똑같아. 자, bore가 뭐야? boring. 지루하게 하는, 지루한. bored. 지루하게 된. 그래서 우리말로 지루하, 지루하게 된이지. boring은 뭔가가 어떤 거를 지루하게 한다는 얘기고 bored는 그게 지루하게 된 거야. embarrass도 당황케 하다잖아. embarrassing. 얘는 embarrassed. 이렇게 되는 거야. 상당히 중요하니까 애들이 이제 내가 감정분사 자체는 뭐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니야. 근데 이제 이 감정분사를 왜 틀리나 봤더니 애들이 감정분사인지 몰라요. 그래서 틀리는 거야. 알았지? 자, 자, 여기까지. 멈춤 누르고, 자, 필기하십시오. 자, 이제 그 내용을 엄청 많이 했잖아. 자, 이제 마지막 갑시다. 예문 하나씩 볼게. 여기. 요 파트는 뒤에 답이 달려있다. 이게 엔지니어가 조작하다야. 조작하는, 조작된이지. 그럼 여기는 지금 위치가 어디에 있어? 수식받는 명사 앞에서 이렇게 수식하는 거잖아. 얘가 의미상 주어라겠잖아. 그럼 조작하는 상품이야, 조작된 상품이야? 그렇지. 상품은 자기가 조작되는 거지. 상품이 조작하는 게 아니잖아. 최초로 유전자적으로 조작된 상품이 맞아. 그러니까 engineered가 맞겠지. 지금 앞에서 수식한 거. 됐지? 어렵지 않단 말이야. 잘 보면. 후치 수식.
자, 해볼까 뭐? 자, typically 전형적으로 전형적으로 when the subject of homelessness 그 뭐야 homeless의 주제가 나올 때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뭘 떠올린다? 이미지를 single man의, 그지? Single man의 on the street corner 어디에 있는, 그지? Street corner에 있는 길의 구석탱이에 있는 사람을 상상하게 돼요. 그지? 그 다음에 이게 ask for가 요구하다잖아. 잔돈을 요구하는 이지. 잔돈을 요구했다고 잔돈을 요구하는 에서 아, 이거 참 약간 어렵네. 그러면 이 잔돈을 요구하는 게 누가 이, 이 주어가 누가 돼야 돼? 얘지. 그치? 어. 그러니까 잔돈이 뒤에 목적어잖아. 목적어를 가지고 있으니까 능동으로 해야지. 그리고 single man이 의미상의 주어잖아. 그러니까 잔돈을 이 사람이 요구하는 거지. 그러니까 asking이 맞아. Asking for spare change 이렇게. 자, 다른 걸 가볼게. 자, 여러 개를 한번 해볼게. 자, Jenny opened up the box. 제니는 오픈했다. 박스를. 자, to see 하기 위해, 보기 위해. See가 무슨 동사? 지각. 딱 떠올려야 돼. 자, 왜? 선생님 패턴이 떠오른다 했잖아. 지각 동사를 봤는데 지각 동사가 떠오르지 않는다. 그 패턴이. 그러면 지각 동사를 모르는 거지. 자, 아름다운 상자가 있고 ing냐 피피냐. 그러면, 그러면 얘가 이가라겠잖아. 이 목적어가 지각동사일 때. 그치? 자, 상자를 열고 봤다는 거. 아름다운 상자가 이게 깨는 이지 뭐 하는 걸 본 거. 이거는 뭐 된 거잖아. 그러니까 아름다운 상자가 깨진 걸 봤다지. 그러니까 피피가 맞는 거야. 이게 지각동사 목적어 피피. 자, 오케이? 오케이, 바리? 음. 됐지? 하나만 더 해볼까요? 어디가 있나? 아, 자, 분사구문 갑시다. 분사구문 두 개 합시다. 요까지 보여줄게. 자, 첫 번째가 둘 다 ing가 붙어 있어. 그지? 여기에 컴마 있어. 자, 무슨 구문? 그렇지, 무슨 구문? 분사구문. 자, 뒤에 누가 있니? 목적어 있지? 오케이. 뒤에 목적어 있으면 아까 누구랑 했어? ing랑 했어? 피피랑 했어? 목적어는 ing만 가지는 거야. 알았지? 현재 분사만 목적어를 가지는 거야. 그러면 being looked at은 be 피피란 말이야. 수동. 그지? look at은 보다니까 뭐고? 능동이 맞지? 그럼 I를이라는 게 목적어니까 I를 본 나는 생각한다 이렇게. 내가 운이 좋았다고. 내 아이를 봤을 때 이조시대 양보 중에 음, 뭐뭐 했을 때, 그러니까 때가 났지, 그치? 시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접속사 뒤에 ing, pp 나온다 했잖아, 아까. 이렇게 분사구문. 자, 보자고. There are, there are some important things. 자, 중요한 것들이 있다. 기억해야 할 하고. 자, when given은 자, 사형식의 수동태 선생님이 했잖아. ing는 뭐뭐 하는 거다. 그러면 이렇게 붙인 뭐야? 줄 때. given은 받았을 때지. 받았을 때잖아. 그러면 뒤에 목적어가 있지. 프레젠테이션을 주는 거야, 받은 거야? 준 거지. 그러니까 프레젠테이션을 줄 때. 발표를 줄 때, 우리말로 발표할 때 기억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정답은 뭐가 맞다? giving이 맞는 거지. 이렇게. 자, 분사도 이제 푸는 방법은 선생님이 알려줬잖아. 그러니까 현재 분사 ing는 분사구문이든 간에 아니면 수식이든 간에 뒤에 목적어를 기본적으로 가져야 돼. 근데 기본적으로 그거보다 앞서서는 뭐야? 해석이 기본적으로 돼야 되는 거지. 해석이 안 되면 어렵습니다. 이렇게. 자, 분사구문. 자, 여기까지 하나 더 해볼까 그래. with 나온 거 한번 해봅시다. 자, with processor and internet connection speeds. 자, with 나왔지? 여기가 목적어야. 그 다음에 ed, ing. double이 두 배가 되다야. 어? Every couple of years. 매년이지. 자, the boundaries for games. 자, 게임을 위한 경계가, boundary가 경계야. 이게 위한이지? 게임을 위한 경계가 are quickly disappearing. disappear가 사라지다 아니야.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자, with 목적어 ed, ing가 그러면 프로세서와 인터넷 연결의 속도가 두 배가 되면서지. 뭐뭐 하면서. 아까 해석이 뭐뭐 하면서 뭐뭐인 채로였잖아, 이게. 두 배가 되면서 매년마다 이렇게. 그러니까 두 배가 되다 할 때 원래 원래 더블이 두 배가 되다야. 두 배가 되다, 두 배가 되는 하면 그냥 ing만 붙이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야. 두 배가 되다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피피는 없어. 자, 이렇게 여기까지. 자, 강의도록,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분히 공부하시고 항상 패턴을 찾으려고 연습해라. 자, 오케이? 끝.